부모님이나 가까운 친척 중에 최근 일 년 사이 미묘하지만 걱정되는 변화를 보이는 분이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노년기의 이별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우리 몸이 생애 마지막 여정을 시작하기 몇 개월, 때로는 일 년 전부터 여러 경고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런 신호들은 처음에는 너무 미세해서 대부분 눈치채지 못하십니다. 나중에 되돌아보면 그 모든 징후가 있었음을 깨닫게 되지만 그때는 이미 마음의 준비를 하거나 소중한 시간을 함께 보내기에 너무 늦어버리곤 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노인분들이 생을 마감하기 약 일 년 전부터 나타나는 다섯 가지 중요한 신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러한 신호들을 미리 알고 계시면 어르신을 더 잘 모실 수 있을 뿐 아니라 남은 시간을 더욱 의미 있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소중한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신호는 의도하지 않은 점진적인 체중 감소입니다. 제 어머니 이야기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게 식사하시던 아버지께서 팔십 세가 되셨을 때 육 개월 사이에 옷이 눈에 띄게 헐렁해지셨습니다. 처음에는 노화에 따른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생각했지만 이는 사실 매우 중요한 경고 신호였습니다. 노년기에 접어든 분들은 식욕 감소, 미각과 후각의 변화, 소화 능력의 저하 등으로 인해 체중이 감소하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본인도 모르게 육 개월에서 일 년 사이 체중의 오에서 십 퍼센트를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이런 변화는 신체가 영양분을 효율적으로 흡수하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근육량의 감소입니다. 장년층과 달리 노년층의 체중 감소는 대부분 지방이 아닌 귀중한 근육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균형 감각이 떨어지고 활동량이 감소하며 면역력이 약화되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식사 패턴의 변화도 함께 살펴보셔야 합니다. 예전에 좋아하던 음식에 대한 관심이 줄어들거나 한 끼 식사량이 현저히 줄어들거나 식사를 자주 건너뛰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이전에는 식사 시간을 즐기시던 분이 이제는 별로 배고프지 않다며 차 한 잔으로 식사를 대신하는 일이 빈번해집니다. 어르신들은 종종 이런 변화를 인정하기 어려워하십니다. 독립성을 유지하고 싶은 마음에 잘 먹고 있다고 말씀하시지만 냉장고를 열어보면 식품이 거의 손대지 않은 채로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체중 감소는 여러 질환의 전조일 수도 있습니다. 당뇨병, 갑상선 질환, 소화기 문제, 심지어는 초기 암까지도 체중 감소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검사에서 특별한 문제가 발견되지 않더라도 지속적인 체중 감소 자체가 노인의 전반적인 건강 쇠퇴를 나타내는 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요? 고단백 영양식이나 보충제를 권하는 것도 좋지만 이 시기에는 식사의 질보다 식사 자체가 즐거운 경험이 되도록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좋아하는 음식을 소량씩 자주 제공하고 가능하다면 함께 식사하는 시간을 마련하세요. 식사를 사회적 활동으로 만들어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체중 감소가 진행된 상태에서는 무리하게 살을 찌우려 하기보다 현재 체중을 유지하면서 영양 상태를 최적화하는 데 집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체중 변화를 정기적으로 기록하여 의료진과 상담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두 번째 신호는 회복되지 않는 지속적인 피로감과 신체적 쇠약입니다. 제 장인어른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평생 농사일을 하시며 새벽부터 저녁까지 일하셨던 분이 어느 순간 오전에 잠깐 텃밭을 돌보고 나면 하루 종일 안락의자에서 쉬셔야 했습니다. 처음에는 일시적인 피로로 여겼지만 이는 몸이 보내는 중대한 신호였습니다. 이 시기의 피로감은 일반적인 노화로 인한 피곤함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해도 회복되지 않고 아침에 기상했을 때부터 이미 지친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전에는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었던 일상적인 활동들, 샤워하기, 옷 입기, 식사 준비하기조차 큰 에너지를 소모하는 과제가 됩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피로감은 신체의 여러 기관들이 서서히 기능을 축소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심장이 혈액을 효율적으로 펌프질하지 못하고 폐 기능이 저하되며 신진대사가 느려집니다. 신체가 생존의 필수적인 기관에 에너지를 집중하기 위해 에너지 보존 모드로 전환되는 것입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변화는 활동 패턴의 변화입니다. 평생 규칙적으로 운동하던 분들도 갑자기 오늘은 쉬어야겠다고 하는 날이 많아집니다.
오후에 낮잠을 자는 시간이 길어지고 아침에 늦게 일어나며 평소 즐기던 활동들에 대한 관심이 줄어듭니다. 이 시기에는 에너지의 급격한 소진도 자주 발생합니다. 아침에는 비교적 활기차 보이다가도 갑자기 완전히 지쳐버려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곤 합니다. 이는 마치 배터리가 갑자기 방전된 것과 같은 현상입니다. 정서적으로도 큰 변화가 나타납니다. 일생 동안 활동적이고 독립적이었던 분들에게 이러한 쇠약감은 좌절과 우울을 가져옵니다. 이제 쓸모없는 사람이 되었다는 생각에 자존감이 낮아지고 이로 인해 더욱 사회적 접촉을 피하게 됩니다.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요? 무엇보다 이 피로가 게으름이나 의지 부족이 아니라 생리적인 변화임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르신의 에너지 수준에 맞춰 활동을 조정하고 하루 중 가장 활기찬 시간대를 파악하여 중요한 활동이나 방문을 계획하세요. 더 이상 과거처럼 활동적이지 못하다고 해서 강요하거나 부추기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대신 지금 가능한 범위 내에서 소소한 즐거움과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활동을 찾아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함께 조용히 창밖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교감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신호는 인지 능력의 변화와 감정적 후퇴입니다. 제 이웃 팔십오 세 김명숙 씨의 이야기로 들려드리겠습니다. 평생 동네 모임의 중심이었고 손주들 이름과 생일을 모두 외우셨던 그분이 팔십 대 중반에 접어들면서 대화 중 같은 질문을 반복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모두 일시적인 건망증으로 여겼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은 변화였음이 드러났습니다. 인지 능력의 변화는 치매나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진단을 받기 훨씬 이전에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이 약해지면서 뇌가 충분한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하게 되고 이는 일상적인 인지 기능에 영향을 미칩니다. 대화 중 단어를 찾지 못하거나 익숙한 장소에서 방향을 잃거나 최근에 들은 정보를 기억하지 못하는 일이 빈번해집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현상은 시간 개념의 혼란입니다. 하루 전에 있었던 일을 몇 주 전 일로 기억하거나 수십 년 전 일을 마치 어제 있었던 일처럼 생생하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현재와 과거의 경계가 흐려지는 것입니다. 이 시기에 많은 노인분들이 보이는 또 다른 특징은 감정적으로 내면으로 후퇴하는 현상입니다.
평생 사교적이었던 분들도 점차 대화에 참여하지 않고 조용히 관찰자가 되어갑니다. 가족 모임에서도 한 걸음 물러나 있거나 전화 통화가 짧아지고 방문객에 대한 관심이 줄어듭니다. 이런 후퇴는 에너지 보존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여러 사람과의 상호작용은 인지적으로 상당한 에너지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몸이 자연스럽게 그 부담을 줄이려는 것입니다. 또한 많은 노인분들이 이 시기에 과거를 회상하며 내적인 여정에 더 집중하게 됩니다. 감정 표현 방식에도 변화가 생깁니다. 평생 감정을 잘 표현하지 않던 분이 갑자기 눈물을 보이거나 반대로 항상 정서적이었던 분이 무덤덤해지기도 합니다. 때로는 평소와 다른 예민함이나 짜증을 보이다가도 다음 순간에는 비정상적으로 평온해 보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요? 무엇보다 이 변화들을 개인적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를 더 이상 좋아하지 않아서 또는 관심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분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변화의 과정임을 이해해야 합니다. 대화할 때는 복잡한 질문보다 지금 여기에 집중하는 간단한 대화가 더 효과적입니다. 오랜 기억은 종종 최근 기억보다 더 선명하므로 과거에 행복했던 시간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무엇보다 그들의 현재 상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판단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한 지원입니다. 네 번째 신호는 면역력 저하와 반복되는 감염입니다. 우리 아버지 사례로 말씀드리자면 평생 감기 한 번 걸리지 않으셨던 분이 마지막 해에는 작은 찰과상이 일주일이 지나도 아물지 않고 경미한 감기가 한 달 넘게 지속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노년의 마지막 단계에서 자주 나타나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면역 체계는 우리 몸의 방어막 역할을 하지만 노화가 진행될수록 그 효율성이 떨어집니다. 특히 생의 마지막 단계에서는 더욱 급격히 약화됩니다. 이로 인해 평생 건강하셨던 분들도 갑자기 잦은 감염에 시달리게 됩니다. 감기, 기관지염, 요로 감염, 피부 감염 등이 반복적으로 발생하고 한 가지가 나아지면 다른 감염이 시작되는 패턴이 나타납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회복 속도의 현저한 저하입니다.
젊었을 때는 며칠이면 나았던 감기가 몇 주 동안 지속되고 작은 베인 상처나 멍이 몇 주가 지나도 그대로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혈액순환 저하로 상처 부위에 필요한 영양소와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약물 효과의 변화도 눈여겨봐야 합니다. 이전에는 효과적이었던 항생제나 다른 약물들이 더 이상 충분한 효과를 보이지 않거나 효과가 나타나기까지 더 오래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약물을 대사하는 간과 신장 기능이 저하되고 약물을 필요한 곳으로 운반하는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노인분들의 감염은 젊은 사람들과 다른 증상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열 대신 혼란스러움이나 갑작스러운 기력 저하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심각한 요로 감염이나 폐렴이 있어도 열이 나지 않고 그저 오늘따라 특별히 피곤하다거나 정신이 흐릿하다고만 느낄 수 있어 초기 발견이 어렵습니다. 욕창의 위험도 크게 증가합니다. 활동량이 줄어들고 피부의 탄력성과 회복력이 저하되면서 같은 자세로 오래 있을 경우 피부 손상이 쉽게 발생하고 빠르게 악화됩니다. 적절한 관리가 되지 않으면 이러한 상처는 심각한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요? 감염 예방이 최우선입니다. 철저한 손위생, 규칙적인 환기, 영양가 있는 식사 제공이 기본입니다. 피부 관리도 중요해지는데 하루에 한 번 이상 피부 상태를 확인하고 건조함이나 발적이 있는지 살펴보세요. 정기적인 체위 변경과 부드러운 쿠션 활용도 도움이 됩니다. 의료진과의 소통도 중요합니다. 노인분들이 감염됐을 때 전형적인 증상을 보이지 않을 수 있다는 점을 의사에게 전달하고 작은 행동 변화도 보고하세요. 그러나 이 시기에는 때로 적극적인 치료보다 편안함을 우선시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항생제 사용의 이점과 부작용을 신중히 고려하는 균형 잡힌 접근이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신호는 호흡 패턴과 혈액순환의 변화입니다. 제 고모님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항상 기운차게 계단을 오르내리시던 분이 마지막 해에는 방 안에서 화장실로 가는 짧은 거리만 걸어도 숨을 헐떡이셨습니다. 손과 발은 언제나 차갑고 가끔씩 호흡이 잠시 멈추다가 다시 깊게 숨을 들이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호흡 패턴의 변화는 생명의 근본적인 리듬이 변화하고 있음을 알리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규칙적이던 호흡이 불규칙해지고 때로는 체인 마이너스 스토크스 호흡이라 불리는 특징적인 패턴이 나타납니다. 이는 점점 깊어졌다가 얕아지는 호흡이 반복되고 때로는 십 초에서 이십 초간 호흡이 완전히 멈추는 현상입니다. 처음 이런 모습을 목격하면 매우 당황스럽고 두려울 수 있지만 이는 중추신경계와 호흡 조절 메커니즘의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혈액순환의 약화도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가장 눈에 띄는 징후는 손과 발이 차가워지는 것입니다. 따뜻한 양말을 신고 있어도 방 온도가 충분히 높아도 사지 말단은 차갑게 느껴집니다. 피부색도 변화하는데 창백해지거나 푸르스름한 색조를 띠기도 하며 특히 손가락, 발가락, 무릎 주변에 얼룩덜룩한 반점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가 생기는 이유는 심장이 더 이상 효율적으로 혈액을 펌프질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몸은 생존의 필수적인 주요 장기인 뇌, 심장, 폐로 혈액을 집중시키고 사지나 말단 부위로 가는 혈류를 줄입니다. 이는 생존을 위한 자연스러운 적응 과정이지만 외부에서 보면 분명한 변화로 감지됩니다. 일상적인 활동에 대한 내성도 현저히 줄어듭니다. 이전에는 어렵지 않게 산책을 하던 분이 이제는 침대에서 화장실까지 가는 짧은 거리도 극도의 피로와 호흡 곤란을 느끼게 됩니다. 대화 중에도 숨이 차서 문장을 완성하지 못하거나 말을 하다가 잠시 멈추고 숨을 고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일부 노인분들은 폐에 체액이 축적되어 호흡이 더욱 어려워집니다. 이로 인해 지속적인 기침, 가래, 쌕쌕거리는 천명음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평평하게 눕는 것이 불편해 여러 개의 베개를 사용하거나 반쯤 앉은 자세로 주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요? 방 안의 공기를 신선하게 유지하고 필요하다면 선풍기로 가벼운 바람을 제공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습도를 적절히 유지하고 자세를 자주 바꿔주며 편안한 베개 배치로 호흡을 돕습니다. 가벼운 마사지나 따뜻한 손으로 차가운 사지를 문질러 주는 것도 작은 위안이 됩니다. 무엇보다 이 시기에는 산소 포화도보다 편안함을 우선시해야 함을 기억하세요. 자세히 관찰하면서도 과도한 의료적 개입보다는 존엄과 평화로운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 진정한 돌봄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노인이 사망하기 약 일 년 전에 나타나는 다섯 가지 중요한 신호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의도치 않은 체중 감소, 지속적인 피로와 쇠약, 인지 능력의 변화와 감정적 후퇴, 면역력 저하와 반복되는 감염, 그리고 호흡 패턴과 혈액순환의 변화까지 이 모든 신호들은 처음에는 미묘하게 시작되어 쉽게 간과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 뚜렷해집니다. 이러한 변화를 알아차리는 것은 결코 희망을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남은 시간을 더욱 의미 있게 보내고 사랑하는 이의 마지막 여정이 존엄하고 평화롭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준비하는 시작점입니다. 우리가 이 신호들을 이해한다면 갑작스러운 이별의 충격 대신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고 후회 없는 시간을 함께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무엇보다 의료진과 솔직한 대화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버지 어머니가 최근에 이런 변화를 보이는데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나요? 라고 물어보세요. 진단명보다 예상되는 경과와 어떻게 편안함을 제공할 수 있는지에 초점을 맞춘 질문이 도움이 됩니다. 사전 의료 지시서나 연명 치료에 대한 결정을 미루지 마세요. 어르신이 의사 표현이 가능할 때 그분의 바람을 명확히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나중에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이 과정에서 돌보는 분들도 자신을 돌보는 것을 잊지 마세요. 노인 돌봄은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매우 소모적일 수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도움을 요청하고 잠시라도 휴식을 취하세요. 자신이 지치면 양질의 돌봄을 제공하기 어렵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남은 시간에 대한 관점을 바꾸는 것입니다. 이제는 치료나 회복보다 의미 있는 현재에 초점을 맞추세요. 오래된 사진첩을 함께 보며 추억을 나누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들려드리거나 그저 손을 잡고 조용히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이 시기에 어르신들은 많은 말이나 화려한 행동보다 여러분의 따뜻한 존재 자체를 가장 필요로 합니다. 그들은 당신이 옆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큰 위안을 받습니다. 끝으로 이 여정은 비록 슬프지만 깊은 사랑과 성장의 시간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하세요. 사랑하는 이의 마지막을 함께하는 특권은 비록 고통스럽지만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는 경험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앞으로 올라올 노년기 돌봄과 관련된 유익한 정보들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이나 질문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서로의 경험을 나누는 것이 모두에게 큰 위로와 도움이 됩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